돌아오는 열왕기상 12장 1절로 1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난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15절 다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신 이더라. 아멘.
네, 이 시간 찬양수사로 하나. 네, 오늘 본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교만과 미련을 벗자.
교만과 미련을 벗자.
네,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르호보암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 르호보암은 누구냐? 바로 솔로몬 왕의 외아들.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죽고 나서 바로 이제 왕위를 이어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왕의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그런 역사가 이 르호보암 왕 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사울 왕, 사울 왕이 40년을 이스라엘을 통치했고, 이어서 다윗이 또 40년, 그리고 솔로몬 왕이 또 40년 해서 총 120년 동안 이스라엘은 통일 이스라엘로 그 하나님 주신 모든 귀한 은혜와 복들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민족들이 되었으나, 솔로몬 왕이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처럼 솔로몬 왕이 사치로 말미암아 그만 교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세 가지를 다 어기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내가 이제 너를 버리노라. 그리고 네 나라가 두동강이 날 터이고 너희 왕위가 계속 이어지지 못할 터인데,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을 인하여서 내가 네 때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나 네 아들 때에는 네 나라가 둘로 나누게 되리라. 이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자기 옷을 12조각을 내어 찢어서 주면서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면서 이제 내가 이스라엘 10지파를 데리고 내가 너에게 줄 터이니 내가 나라를 세울 것이요, 유다는 이제 베냐민 지파 유다만 따로 이제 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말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남쪽과 북이 분열돼서 지금 거의 몇 년입니까? 1950년에 전쟁이 일어나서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50년에다가 24년이니까 74년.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이제 74년 동안이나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북쪽은 우리와 말도 틀리고 완전히 언어도 다르고 사고 방식도 달라서 참으로 두 나라, 한 땅에 두 나라가 두 민족이 생기게 되는 그런 꼴을 낳고 말았는데, 이것이 얼마나 민족 분쟁의 상장이요, 얼마나 비극이고 얼마나 슬픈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두 나라가 이제 하나 되기 위해서는 적화 통일될 것이냐 아니면 민주주의 통일될 것이냐. 적화 통일되면 우리의 자유도 다 사라지고 북이 만약에 우리나라를 먹어버리게 되면 제일 먼저 희생당할 타깃이 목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마 순교 1호 대상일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죽음이 두렵지 않다.
하나님을 위하여 죽음이 두렵지 않다.
네, 우리 이번에 제가 서울에 가서 은혜 받고 왔는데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오늘 오후 2시에 이제 시청에서부터 시작해서 광화문 시청에서부터 서울역까지 이제 28개인가 26개 지역으로 나눠서 200만 명이 모여서 예배드리기로 지금 계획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손현보 목사님이 아마 주 강사로 나오나 본데 그분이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죽기로 각오하면 무서울 것이 없다.
죽기로 각오하면 무서울 것이 없다.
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죽기를 각오한다면 무서울 것이 없다. 그런 말씀이겠죠. 그분은 전도를 위해서 뺨도 수없이 맞았고 욕도 수없이 먹었고 했는데 하여튼 10명이던 교회를 가서 열심히 전도사 시절부터 시작해서 전도해가지고 지금은 그 교회가 약 5,000명 정도로 부흥됐다고 그래요. 그리고 교회도 여러 번 수십 번 새로 건축하고 새로 건축하고 자꾸만 교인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지금은 큰 교회로 부흥되어 있는 목사님인데 이번에 오셔서 강사로 전도의 미련함, 그걸로 이제 전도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데 얼마나 재밌게 강의를 하시던지 제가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왔고 저도 많은 도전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따라합시다. 나라가 두동강 나는 것은
나라가 두동강 나는 것은
네, 뭡니까? 비극이죠. 네. 근데 이 르호보암 때 그렇게 두동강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너의 죄를 내가 이와 같이 다스릴 것이다 라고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셨다 할지라도 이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이 아무리 그러한 하나님의 예언이 있다 할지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아버지가 아무리 신앙이 타락하고 나라가 신앙으로 부패해서 그야말로 하나님의 벌을 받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할지라도 르호보암 왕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버지가 끌고 들어왔던 모든 우상과 산당들과 모든 우상들을 다 허물어버리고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일으켜야 할 터인데 그만 종교개혁을 일으키지 못하고 신앙의 부흥을 이뤄내지 못한 것이 르호보암 왕의 첫 번째 실책이라 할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말씀을 떠나면
말씀을 떠나면
나타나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함이고 그 교만함이 계속 반복되면 사람이 미련해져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르호보암 왕은 바로 그렇게 아버지가 아무리 신앙으로 타락하고 나라를 그렇게 엉망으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나는 아버지만큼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 우리 사모가 섬겨드리는 어른이 그런 말 했다고 그래요. 아버지가 술 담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술 담배 않겠다 해서 지금 술 담배를 안 한다고 그래요. 르호보암 왕도 아버지 솔로몬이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이방 여인을 끌어들이고 부인을 많이 두고 그렇게 사치하고 타락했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하는 것을 봐왔기 때문에 저건 아니지, 선지자가 예언한 걸 들었다면 이건 아니지 하고 따라합시다. 아들이라 할지라도
아들이라 할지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 신앙의 부흥을, 종교개혁을 일으켜야 한다.
정신을 바짝 차려 신앙의 부흥을, 종교개혁을 일으켜야 한다. 네. 아버지가 술 담배 하는 거 싫어서 나는 절대로 술 담배 안 할 거야 라고 그렇게 각오하는 아들이 있다면 이 르호보암 왕도 아버지 솔로몬이 그렇게 타락했으면 나는 절대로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가고 하나님 말씀 듣고 종교개혁 신앙의 대부흥을 일으켜야 되는데 르호보암 왕은 그러지 못하고 똑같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했다.
네. 다윗 왕처럼 다윗 왕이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그야말로 긴박할 때 다윗이 택한 정책이 무엇입니까? 에봇을 가져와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물으며 내가 올라가리까 말리까 하고 하나님께 묻고 행동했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르호보암 왕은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나가 묻지 아니하고 그만 그 생각이 미련함에 빠지고 아버지의 교만함을 그대로 답습하여 우상을 떨어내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귀한 청년의 간증을 하나 들었는데 나이 33살에 커피 회사 그야말로 CEO 대표인데 그 청년이 한동대학을 졸업했는데 한동대학 생일 때에 이 기업을 차린 청년인데 그 청년이 기업을 차리게 된 계기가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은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지으셨나요? 내가 하나님께 지음을 받았다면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6시간 동안이나 계속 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나를 지으셨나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마태복음 말씀으로 응답하시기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너무너무나도 뚜렷하게 그 말씀을 주셔서 정말 그 음성을 들은 것처럼 생생하게 들려오는 말씀으로 착각할 정도로 말씀이 그 청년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음받은 목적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구나. 그렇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인생 목표를 설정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지금 기업을 차리게 되고, 기업도 정상적인 사람과 기업을 차린 것이 아니라 정신장애자와 함께 그 커피 회사를 차려가지고 지금은 9개 커피 회사가 9개로 카페가 늘었고, 그 장애자 중에 한 사람은 정말 결혼도 하게 되고, 대학도 새로 공부도 하고, 정신장애자가 우리나라 통계가 정신장애자가 직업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 직업을 계속 유지하는 비율이 3개월이면 다 그만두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청년은 몇 년을 했다고 그랬어요? 7년? 네. 7년을 하고 4명으로 시작한 정신장애자가 지금은 회사에 36명인가 39명으로 지금 늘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회사 직원들 실직률은 계속 직업을 유지하는 비율은 95%, 100명 중에 95명이 계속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이거는 세계적인 획기적인 숫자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 이런 숫자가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정말 세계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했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도 미련을 벗기 위하여 하나님께 묻자.
우리도 미련을 벗기 위하여 하나님께 묻자.
네. 여러분, 어떤 어려움을 만났습니까? 어떤 고통을 만났습니까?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근데 이 르호보암 왕은 신앙 부흥을 이루지 못하고 그만 아버지의 그 교만함과 미련을 그대로 답습하는 어리석은 왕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로보암과 백성들이 와서 당신 아버지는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당신은 우리 이 멍에를 가볍게 해주소서 했더니 돌아가서 3일 만에 다시 와라 하고 3일 동안 뭐 했냐? 제일 먼저 노인들을 불러, 장로들을 불러 백성들이 이렇게 요구하는데 너희들은 나에게 뭐라고 조언할 것이냐? 그랬더니 노인들이 백성들에게 겸손함으로 나가셔서 내 아버지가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했는데 나는 너희들의 말을 듣고 가볍게 할지라. 겸손함으로 백성들에게 머리 숙이고 백성들을 섬기면 영원히 그 백성들이 당신을 떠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라고 노인들이 이렇게 조언했어요.
그랬더니 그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이들을 자기 앞에 모셔선 그 젊은이들에게 너희는 나에게 뭐라고 조언할 것이냐. 그랬더니 그 젊은이들이 뭐라고 조언합니까? 백성들이 그렇게 요구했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답변하십시오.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를 어렵게 멍에를 매었어 나는 더욱 멍에를 크게 매게 할지라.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할지라. 그만 젊은이들의 조언을 따라 그만 그 말로 교만이 더 내가 너희를 무겁게 할 거다 멍에를 그렇게 하니까 여로보암과 그 백성들이 우리가 다윗에게서 얻을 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아 다 너희 장막으로 돌아갈지어다 하고 열 지파가 다 떠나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이제 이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서 북이스라엘을 나라를 세우고 이제 르호보암에게 남아있는 것은 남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만 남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 왕이 세운 그 나라는 하나같이 1대부터 31대 망하는 왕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왕이 하나도 없고 계속 부하가 반역을 일으키고 그러면 또 그 밑에 부하가 반역을 일으켜서 계속 괴뢰 정권으로 유지되다가 우상만 섬기다가 나라가 쫄딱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버린 백성은
하나님을 버린 백성은
하나님이 철저히 징계하시고 아주 큰 적도 없이 그 나라가 망하게 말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르호보암 왕은
르호보암 왕은
신앙 부흥을 이루지 못했고
신앙 부흥을 이루지 못했고
백성 앞에 교만했고
백성 앞에 교만했고 미련하여
미련하여 지혜로운 장로들의 조언을 버리고 젊은이들의 조언을 따름으로 그야말로 어리석은 정치를 하고 교만한 정치를 하고 미련한 정치를 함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두동강이 나고 말고 결국 그 나라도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교만할 수밖에 없고 미련할 수밖에 없고 결국은 버림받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제일 지혜로운 선택은 뭐냐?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며, 우리가 겸손할 때 그것이 존귀의 앞잡이가 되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된다는 잠언의 말씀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미련함에 빠지지 말고 여러분들 속히 교만과 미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묻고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르호보암 왕은 교만하고 미련하여 결국 그 나라를 두동강이 나게끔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교만과 미련을 따르지 말게 하시고 교만과 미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묻고 응답받음으로 지혜로운 삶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묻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